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리고 있는 라스자칼입니다. 루기아가 5성 체력 15,000 기준으로 나온다면 레이드 보스 CP는 45,925입니다. 만약 6성급 체력 기준인 22,500으로 나온다면 레이드 보스 CP는 56,246으로 나올 것입니다. 만약 루기아가 이번에도 5성으로 나온다는 가정하에 날씨 버프 받고 온갖 최상의 조건을 다 붙여도 두 계정은 절대 클리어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세 계정으로도 클리어 가능할 수 있는 포켓몬은 바로 램펄드입니다. 날씨 버프 상관없이 풀강까지 하고 루기아의 차징 기술이 불새일 때인데요. 그리고 약간 구름 날씨일 때 풀강한 램펄드와 테라키온을 쓰실 때도 세 계정 클리어가 가능하며, 안개 날씨일 때도 다크라이 또는 기라티나 오리진폼, 포푸니라, 샹델라, 팬텀까지도 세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오는 날씨에는 에레키블, 라이코, 자포코일, 렌트라, 썬더도 세 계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눈오는 날씨에는 맘모꾸리, 포푸니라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5성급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3계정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포켓몬의 레벨은 당연히 풀강까지 해야 하고 날씨라든지 혹은 루기아의 기술까지 운이 따라줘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래를 가장 아끼면서 효율적으로 강해지실 수 있는 30레벨 정도 선에서 4계정으로 마음 놓고 클리어할 수 있는 포켓몬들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잠깐 루기아 관련 공지사항부터 보시겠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 루기아 레이드 진행 기간은 12월 21일 토요일 오전 6시부터 12월 24일 화요일 오전 6시까지입니다. 루기아의 상성관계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루기아의 상성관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땅 타입에 대해서 무효 효과를 받아낼 수 있고 격투 타입에 대해 이중반감으로 받아냅니다. 상성관계라든지 종족값을 놓고 봤을 때는 PVP에서 활용하기 매우 좋은 포켓몬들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루기아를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1.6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당연히 바위, 고스트, 전기, 얼음, 악타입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로 상대해야겠죠. 두 번째, 5세대 포함한 에스퍼 타입, 비행 타입의 CP 순위와 DPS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5세대 포함해서 루기아의 에스퍼 타입 CP 순위는 7위입니다. 그리고 비행 타입에서도 CP 순위는 7위입니다. 그리고 현재 루기아의 DPS 순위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현재 루기아가 배우는 기술을 보시면은 퀵무브에는 신통력, 드래곤테일, 차지무브에는 미래예지, 불새, 하이드로 펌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제 채널 구독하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신통력과 불새 조합으로 쓰시면 현재 지금 5성 레이드로 출시되고 있는 비리디온에서 실전용으로도 쓸 수 있는 정도인 DPS 10위인 포켓몬이며 TDO는 현재 1위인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루기아는 데미지를 빨리 넣어주는 포켓몬은 아니지만 탱킹력이 높기 때문에 비리디온 상대 시엔 TDO가 가장 높은 포켓몬인데요. 평소 상처약이라든지 기록의 조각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종족값 자체도 PVP에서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에서 유리한 포켓몬입니다. 자, 이런 루기아를 어떤 카운터 포켓몬들로 써야 몇 계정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알아보기 전에 누적 데미지 그래프의 조건부터 자막으로 보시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누구나 모래 투자 대비 효율적으로 클리어하실 수 있게 개체값 10, 10, 10 레벨 30으로 맞췄고요. 지금부터 불러드리는 포켓몬 순서를 우선순위로 하여 자신 상황 맞게 6마리 30레벨 정도 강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DPS 순서로 1위부터 5위까지 데미지 타임 그래프고요. 우선 1위는 램펄드입니다. 4세대 포켓몬이긴 하지만 필드에서나 알에서나 낮은 확률로 뜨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사탕이 넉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위인 다크라이를 기르시면 되는데 얘는 환상의 포켓몬이라 교환도 되지 않아 반짝이도 띄울 수 없고 모래 투자가 많이 소모되고 사탕도 수급하기가 쉽지 않은 포켓몬입니다. 그래서 만약 다크라이 준비하기가 힘드시다면은 3인 기라티나 오리진폼을 기르시면 되는데 전설의 포켓몬이라 교환으로 띄워서 모래는 절감시켜서 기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탕 수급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4위인 라이코를 기르시면 되는데 얘도 전설의 포켓몬이고 2세대여서 최근 시작하신 분들은 구하기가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5인 에레키브를 기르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화 전 단계인 에레브가 둥지로도 나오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둥지 가서라도 급하게 모으시거나 그런 상황이 또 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6인 포푸니라를 기르시면 되는데 얘도 포푸니가 둥지로 나오는 포켓몬인데 자신 주변에 둥지가 없고 기존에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7인 썬더를 기르시면 되는데 얘도 1세대 전설 포켓몬이고 거기다가 전기쇼크가 레거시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8인 샹델라를 기르시면 되는데 5세대 포켓몬이 출시된 지 몇 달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준비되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9인 자포코일을 기르시면 되는데 자포코일도 기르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10인 테라키온을 기르시면 됩니다. 얘도 힘드시다면은 11위부터는 잠깐 조금 있다가 카운터 포켓몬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방금 불러드렸던 10마리 포켓몬들 이내에서 기르시는 게 여러분들의 모래 투자를 가장 적게 하면서 데미지를 빨리 넣을 수 있는 포켓몬들이기 때문에 방금 불러드린 순서대로 자신 상황 맞게 6마리 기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최소 계정으로 플레이하신 분들을 위해 이 아이들을 몇 레벨 정도까지 강화를 해야 몇 계정으로 클리어 가능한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표의 수치들은 앞에서 그렸던 그래프의 조건과 같은 30레벨 개체값 10, 10, 10입니다.
이 표에 나온 포켓몬들은 30레벨 정도까지만 강화하셔도 샹델라, 테라키온 빼고는 모두 다 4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한 포켓몬들입니다. 특히 램펄드 같은 경우에는 루기아가 불새를 쓸 때 40레벨까지 강화한다면은 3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하고, 이 표에 있는 모든 포켓몬들 포함하여 각각의 카운터 포켓몬 기술에 맞게 날씨 부스트를 받는다면은 풀강했을 때 3계정으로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날씨에서는 샹델라와 테라키온은 35레벨 정도까지는 강화를 하셔야 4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35레벨 정도까지 강화를 했을 때 4계정 클리어 가능한 포켓몬들은 이 표에 나와 있는 포켓몬들 말고도 조금 더 많습니다. 그림 넣고 하나씩 불러서 제가 말하면 여러분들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자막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신이 가진 포켓몬들 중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자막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다가오는 루기아 레이드 12월 21일 토요일 오전 6시부터 12월 24일 화요일 오전 6시까지입니다. 기간도 짧고 필요한 계정수가 조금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많이 모으셔서 제 채널 구독 좀 권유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자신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상황 맞게 효율적인 강화 시켜주시면서 여러분들 고개체 또는 이로치 루기아 많이 잡으시길 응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